자기야, 골반 발 안쪽으로 하고 왼쪽 어깨도 앞으로 나와요. 몸 세우고. 자기야, 골반. 그렇지. 당겨주고 골반 앞으로. 그렇죠. 골반.
엄마, 엄마 이쪽으로, 엄마 이쪽으로.
그래, 혼자 하면 더 잘할 낀데. 이제 내가 없어도 되겠다. 자기야, 이제 혼자. 자기야, 골반 앞으로 훅. 그렇지. 어깨도 같이 힘 줘야 돼. 허리하고 엉덩이 힘 안 주면 뒤로 넘어가. 그렇지. 힘 주고. 발 일자로 나와야 된다. 발 일자로. 자기야, 발 일자로. 그렇지. 다리 들어서 일자로. 일자로. 그렇지. 발 안쪽으로 훅 들어와요. 발 일자로 넣어줘요. 그렇지. 일자로. 일자로. 그렇지. 자, 골반 훅. 자기야, 고개 들고. 그렇죠.
훅, 훅. 자기야 고개 들고 자세 펴고. 그렇지. 골반 앞으로 쑥 보내요. 허리 딱 힘주고 골반, 골반, 골반. 안으로 딱 넣어요. 발을 안으로 쑥, 쑥 집어넣어요. 발 일자로 해서. 그렇지 자기야. 어, 잘했어. 금방. 그치? <laughs> 그치? 안으로 쑥. 안으로 쑥. 허리 힘주고 엉덩이하고 구부리지면 안 돼요. 쑥, 쑥, 쑥. 그렇죠. 음. 후, 왼쪽으로 체중 싣고. 자기야 체중 싣고. 그렇죠. 훅. 왼발이 앞으로. 골반 내밀고. 훅, 훅. 자.